태안에 위치한 국가 등록문화재인 동문리 근대 한옥을 놓고 태안군이 방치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태안군은 기자회견을 열고 반박에 나서면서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호석 기자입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건립된 근대 한옥. 해당 한옥은 지역에서 드물게 현존하는 근대 문화유산으로 보존 상태가 양호하다는 평가를 받아 지난 이천십칠 년 국가등록 문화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듬해 주인은 한옥이 문화자원으로 활용되길 바란다며 태안군에 기증했습니다. 하지만 육 년이 지난 지금 담벼락은 무너졌고 가옥 곳곳에는 거미줄이 쳐져 있습니다.
빈집으로 놔두면 상당히 훼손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십이 년도부터 지금까지 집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훼손되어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김진건 의원은 한옥의 보수가 시급한 상황이지만 태안군에서 방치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해 한옥 보수와 주변 정비 설계비로 국비 포함 일억 원을 확보했지만 태안군이 아무런 집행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김 의원은 해당 가옥의 보존과 관리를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가옥의 가치를 알면서도 방치하고 있다면 가세로 태안군수의 직무유기로 볼 수 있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국민들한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기증한 사람의 마음을 알게끔 만들고 군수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끝까지 이렇게 해서 뭐 끝까지 싸울 겁니다. 군수하고.
가군수는 기자회견을 열고 김 의원의 주장에 대해 즉각 반박했습니다. 먼저 가군수는 기증자의 무리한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어 보수 설계비를 이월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증자의 자녀가 가족이 거주하는 동안 기부한 토지 일부를 무상으로 점사용하는 등 세 가지 요구사항을 제시했고, 이를 수용할 경우 향후 한옥 관련 전시관 운영에 차질이 생긴다는 겁니다. 또 가군수는 한옥과 더불어 집안에 있던 유물을 전시관에 활용할 수 있도록 박물관에 기증한 삼천사백여 점의 유물을 한옥으로 다시 가져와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동문리 근대 가옥이 국가등록문화재로 등록되었을 때의 취지와 가치에 따라 원상 회복되지 않는다면 사업비를 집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 김 의원은 박물관에 기증한 유물을 다시 가져다 놓으라고 하는 것은 사업을 안 하겠다는 이야기며 기증자 가족의 요청사항도 들어줄 수 있는 거라고 재반박했습니다. 근대 한옥 보수를 놓고 공방전이 계속되면서 이에 대한 논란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학생과의 연계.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